Sleeping with the lights on, buried in regrets, breaking in the sweats naked as it falls. It's a funny. It's natural nature, driven the strike, climb the to distraction. Quantity goes to nowhere. Oh, and I don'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the corners of my eyes. And I 여러분 저이 색깔 어떤가요? <laughs> 안 어울리나? t 들한테컨 i 을 t 아야겠어 t 한 y 엄마 봐봐 엄마 이걸 립스틱 색깔 어때? 어봐이 don't know why. 아 d 아 어, n t I 야 t n o t I so n k <laughs> 이거 붓, 다크 핑크 같대? 안돼. But it looked, b u you you like i n That one t i n g is dark pink. 아, 엄마가 핑크 좋아한다고 그래서 한준이가 나크 핑크라고 그런 거야? 아니야, 그냥 보이는 대로 얘기해봐. 이 무슨 색깔이야? 와 wow. <laughs> 엄마가 좋아하는 대로 얘기 안 해도 돼, 한준아. w h a t this? 지금 페스트 컨트롤하는 분이 와가지고 또브라우니가옛전에 I... <laughs> 내가 수영장 청소하려고 했는데. 제가 오늘은 해야 될 미션이 있어요. <laughs> 싱가포르에 라크다운 돼 가지고 이제다 닫았어요. 그래서 어저께 마트를, 그레이트월드를 갔는데 거기도 이제 먹을 거 파는데 식당이나 마트 빼고는 다 닫았더라고요 문을 근데 저희가 수영장이 매주 두번 이렇게 오늘은 패스트 컨트롤이 오셨는데 왜냐면 이건 저희가 대체할 수가 없는 거니까 어 근데 수영장을 관리하시는 분은 이제 못 오시나봐요 그거를 허가가 안 나왔대요 정부에다가 이걸 계속 해도 되냐 우리 클라이언트들이 못하니까 근데 이제 거절됐대 그래가지고 월요일 날 밤에 다 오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청소하는지 그 약이랑 이거 네트를 두고 가셨어요, 갖고는. 오늘 제가 처음 해야 돼요, 갖고는. 원래는 일주일에 두번 오셔가지고 뭐 전기 체크도 하고 펌프 체크도 하고 다 체크를 하는데 일단 한달 동안 그거는 말고 정 급한 일이 있을 때만 전화하라고 그러고 백큐도 해야 되거든요, 원래. 원래 일주일에 한 번? 지저분하면은 2주에 한번 정도 백큐을 하는데 그것도 일단 못 하니까 저 네트로 지저분한 것들은 제가 잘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제 제일 씨야적어 줄까? 로즈밀크 줄까? 그 파펄 밀크 있잖아요 한주 좋아하는 거. 어네. 네. 알았어 그거 줄게. 저 오늘 로즈 밀크 만들 거예요. 아, 이거 맛있어요. 한주이가 좋아해요. 우유에 타 먹는 거. 이게 사실 정확하게 얼마큼 넣어야 되는지를 막 넣었어 가지고. 하나를모질 e 것 같아. 아, d you like, but I remember you. Faded and soft. 시간이에요 James. 엄마가 이거 세팅해 놓을게요 빨리 끄고 오세요 선준이 <laughs> 오늘은 뭐할 거예요? 뭐 하고 싶어요? 이게 우리가 쓰레기를, 쓰레기를 버리면은 분해되는데까지 엄청나게 오래 걸린대 they 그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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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래그래 나올래? 그랬다 와 여인 나왔어요. <laughs> 자 이제 저희 수영장 점심을 먹기 전에 에임스가 오늘 수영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다 오후에 수영장 청소를 할 겁니다. 이게 크롤린이에요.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하, 해도 되게, 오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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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 장난 아니야! 와! 아! 이거 비닐장갑 끼고 해야 되나? 아, 그러니 맞지지 아 이게 크롤린인데 냄새가 엄청 나요. 그리고 이거를 주고 마든 거예요. 일단 그리고 크로올린을 넣기 전에 이걸 테스트를 해야 된대요. 이거 스위밍 풀 스파 테스트 스트립스. 이거를 해줘야 돼요. 먼저. 옛날에 왜 리트머스 종이 테스트하는거 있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생겼어요. 이거를 묻혀줍니다. 물을. 좀 기다리면. 여기 비교했을 때, 하나, 둘, 세 번째, 토탈 크롤링이라고 있는데, 여기 오케이의 세 번째가 그린일수록 깨끗한 거래요. 근데 지금은 저희는 벌써 여기 노란색에 가까워졌기 때문에 오늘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한준아, 제임 이거 할 거야? 아. 수영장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이게 펌프로 들어가는 거래요. 이 물이. 생각보다. <놀람> 어. 이 여기 있으면 물에 흘려 내려가서 펌프로 들어가서 슈인이 해쳐. <놀람> <되는 거야>. 어? t h a t gonna melt. 어? That's gonna melt? 네, 맞아요. 신기하지. 이제 <놀람> 한 번. Oh because the water will make it melt. 여기 파리같은 것들이 있는데, 여기 <머래> 와 저게 되게, 되게 무거운데, 저거? 우리 <머래> 하진이 <미야진이> 잘한다! 세상 위! 하진 여기 뒤에 걸좀더 이렇게 빼는데 이렇게 이렇게 쏙 여러분들 보기 되게 이거 안 힘들어 보이죠? <laughs> 되게 힘들었어요. 고마워, 제임스. 잘했어, 안준니 고마워. 안고님들 너무. 알았어. <laughs> 와, 덥다. 이 더운 나라에서 저거 하시는 분들 진짜 고생하시는 거구나. 감사해요. <laughs> Thank you. 사와. 사와? 이 i 사와? This is, it sour? is it much better. <laughs> 이거 빔도 맛있을 것 같아. <laughs> 일어나. <laughs> 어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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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<웃음> <웃음> 이거 비니랑 토마토랑 블랙 올리브 이거 모짜렐라 치즈 그다음에 베이컨 기름에 튀겨서 자른 거 맛있어요. 클로린이 이거딱 봉지 딱 여는 순간 내. 장난 아니야. 나내 엄청 무거운 거 다음에 오빠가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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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오빠가 내려오기 전에 그 냄새가 좀, 좀 야미하다고 제가 빨리 달라고 한거어요 음... 베이컨 냄새 때문에 그런가 오늘 저녁 이게 양념이 돼 있는 거야 하나는 갈릭 베이스로 돼 있는 거고 소이 소스 베이스로 그다음에 이거는 칠리 소스 베이스겠죠? 이거는 한준이, 이거는 우리 그리고 저 이거 샀어요 핸드 믹서 이거 달고나 만들려고 <laughs> 400번? 저 용기가 안 나가지고 <laughs> 이거 인터넷으로 검색해봤더니 싸더라고요. 저20몇 불에 드거것 같은데? 이쁘다. 이거 두배다 뽑는 건가? 음. 전기 헉? 꽂아서. 오. 오. <웃음> <웃음> 뭐야? 아. 뭐야? 뭐 아. 깜짝아. 봐봐 이제 나 엄마는 이게 돌아가는 것. 거... 우와, 우와 너무 멋어 멋있어? 네. We can make a. 어, 갑자기 어, 갑자기. We can make a c a k e 맞아, 이거 어떻게 알아, 엄마? 이게. We can make a p 어, oh a 이렇게 거야자랑찰를 읽어봐야겠네요. 엄마 찰 i t h e r something o that 엄마 봤지오 마이 갓 g o a k e c a k e 맞아. 다음에 달고나 만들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띵. 현준이 빨리 먹어요. 저 카메라에 이거. 끈. 어! 이끈 달았어요, 끈. 액정 고치러 못 가기 있 때문에 전화를 했었거든요. 그랬더니 ARS로 자동 넘어가면서 정부 유침에 따라야 된다고 그래서 한달 동안은 어.. 서비스를 할수 없다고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<laughs> 우리 어떻게 잘한 거봐? 나 이거. 이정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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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거. 이거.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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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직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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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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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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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. 어, 우와! 우와, 하트 진! 우와, 너무 예쁘게 그렸어. 이번에 잘했어요. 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살코기가 많아. 음, 그렇지, 살코기가 많지. 아, 응. 제이스재 지은 게 내려왔습니다. 몇잔장이죠자 우리는 항상 이렇게. 헤헤, 고양이 씨, 여기 왔어요! <laughs> 남편이 쳐다봐가지고, <laughs> 죄 지은 사람마냥. 오늘 마무리할게요. 여러분, 즐거운 밤 되시고요. 다음에 또봬요